안녕하세요, 여러분. 현대사회에서 잠은 때로 사치처럼 여겨지곤 합니다. 해야 할 일도 보고 싶은 것도 너무 많아 밤늦도록 깨어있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수면 부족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수면 부족의 충격적인 건강 영향 5가지를 과학적인 연구 결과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의 잠이 당신의 건강을 어떻게 좌우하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수면은 단순히 쉬는 시간을 넘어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을 재정비하고 회복시키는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단기적인 피로를 넘어 장기적으로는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인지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중에 몰아서 자면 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수면 빚은 쉽게 갚아지지 않으며 우리 몸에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충격적인 영향은 바로 뇌 기능 저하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집중력, 기억력, 문제 해결 능력 등 인지 기능 전반이 크게 떨어집니다. 2021년 워싱턴대 연구팀에 따르면 4.5시간 미만으로 자는 사람들은 5.5에서 7.5시간 자는 사람들에 비해 인지 기능 점수가 현저히 낮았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치매, 특히 알츠하이머병 발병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는 중요한 작업을 수행합니다. 특히 알츠하이머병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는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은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뇌 밖으로 배출되는데, 수면이 부족하면 이 과정이 방해받아 단백질이 뇌에 축적될 위험이 커집니다. 단 하루의 수면 부족만으로도 뇌의 노폐물 제거 기능이 손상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기억력 저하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퇴행성 뇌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면역력 저하입니다. 충분한 수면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우리 몸의 면역세포 활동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특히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공격하는 자연살해 세포와 T세포의 수와 기능이 감소합니다. 이는 감기나 독감과 같은 감염성 질환에 더 쉽게 걸리게 만들고 회복 기간도 길어지게 합니다. 수면 부족은 우리 몸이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능력에도 영향을 미쳐 만성 염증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더욱이 충분히 잠을 자지 못하면 백신 접종 후 면역 반응이 약해져 항체 생성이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예방접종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다는 의미로 단순히 감염에 취약해지는 것을 넘어 전반적인 건강 방어 능력이 약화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세 번째는 체중 증가 및 대사 질환 위험 상승입니다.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의 중요성을 강조하지만 수면은 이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의 불균형이 생겨 체중 증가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특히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 호르몬은 줄고 공복감을 높이는 그렐린 호르몬은 증가하여 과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늘려 복부 지방 축적을 촉진합니다. 더욱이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혈당 조절에 문제를 일으키고 이는 제2형 당뇨병 발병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수면 부족이 지속되면 단순히 피곤한 것을 넘어 대사 기능 자체가 망가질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충분한 수면이 운동이나 식단만큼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심혈관 질환 위험 증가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심혈관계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고혈압, 심박수 증가, 혈관 수축을 유발하여 심근경색이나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을 높입니다. 놀랍게도 단 3일간의 수면 부족만으로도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을 높이는 신체 변화가 생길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스페인 웁살라대 연구팀은 3일 연속 4.25시간만 잔 그룹에서 염증 및 스트레스 반응 관련 단백질 수치가 크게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주말에 몰아서 잠을 자는 것만으로는 평일에 쌓인 수면 부족으로 인한 심혈관 건강 악화가 완전히 회복되지 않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수면 부족이 우리 심장에 얼마나 즉각적이고 지속적인 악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정신건강 악화입니다. 수면은 우리의 감정 조절과 정신건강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잠이 부족하면 짜증, 불안, 분노 등 부정적인 감정이 쉽게 유발되며 감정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특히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우울증과 불안장애의 발병 위험을 높이거나 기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수면이 부족하면 뇌의 편도체가 과활성화되어 부정적인 감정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또한 뇌의 전두엽 기능이 저하되어 충동적인 행동을 하거나 문제 해결 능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서울대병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불면증 환자의 절반 이상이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를 겪고 있으며 우울증 환자의 3분의 2는 불면증을 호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수면 부족과 정신건강 문제 사이에 상호 악영향을 미치는 악순환이 존재함을 보여줍니다. 청소년기의 수면 부족도 정신질환 위험을 2.5배 높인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수면 부족이 우리의 뇌, 면역 체계, 대사 활동, 심혈관 건강, 그리고 정신건강에 얼마나 충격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잠은 단순히 쉬는 시간을 넘어 우리 삶의 질과 직결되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오늘부터라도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을 위한 노력을 시작해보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 습관 형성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